안녕하십니까. 한걸음티비 권혁찬입니다. 오늘은 무슨 일을 하면 행복할 수 있느냐에 대해서 그 방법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한평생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근데 뭐 항상 좋은 일만 있었던 건 아니죠. 때로는 안 좋은 환경도 있었고, 또 어 여러 사, 인간관계 때문에 힘들 때도 있었고, 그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게 어려움이 많았을 겁니다. 근데 계속 행복했었어요. 근데 그 행복의 비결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쉽게 할 수 있어야 되겠죠. 인생은 그렇게 복잡한 게 아닐 수 있습니다. 아주 단순한 어, 그 방법으로 우리는 그 우리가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떻게 하면은, 무슨 일을 하면은 행복할 수 있을까? 두 가지입니다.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을 해야 됩니다. 할 수 있는 일 중에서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겁니다. 이게 전부입니다. 제가 그 다음에 사례를 들어서 어, 좀 말씀을 드리고 여러분들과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순서는 좀 바뀔 수 있습니다. 내가 하고 싶은 일 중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아서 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또 반대도 마찬가지죠. 첫 번째입니다. 어, 다른 사람과의 인간관계에서 내가, 사람은 인간관계가 중요합니다. 좋은 관계가 있으면은 그 사람 오래 산다고 합니다. 뭐 운동이나 뭐 이런 것들은 아주 저기 우선순위에서 떨어지는 겁니다. 우리 사람들이 행복하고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것에는 운동은 아주 저 밑에입니다. 운동도 아주 중요합니다만은 저 밑에죠. 뭐가 가장 중요하냐? 인간관계가 아주 중요하죠. 인간관계에서 사랑받고 싶어 합니다. 근데 그것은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왜? 상대방이 나를 사랑해 줘야 되잖아요. 상대방이 할 수 있는 거죠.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겁니다. 이게 어려운 일이 아니고 복잡하지 않고 누구나 안다고 생각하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많은 경우에 너무 깊숙이 들어갑니다. 아주 기본적인 것도 모르면서 깊숙이 들어가기만 합니다. 그래서 나오지를 못합니다. 한평생 많은 일들을 하고 많은 생각들을 하지만은 결국은 하나도 제대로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는 일가를 이루려고 합니다. 일가는 한 분야에서 내가 여기 어, 새로운 어떤 영역, 많은 사람들이 추구해서 갔던 부분들, 어, 그것을 이제 그 공부해서 거기까지 갔다가 그 너머 다른 사람들이 가보지 않은 더 깊은 부분에 어, 제가 예, 거기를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데 저는 역량이 부족하니까 아주 단순한 거, 일, 일은 뭐가 있느냐, 내가 할 수 있는 일과 할 수 없는 일이 있다. 그러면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다른 사람하고 많이, 근데 사람들은 이 본인들이 염력, 초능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막 이렇게 저 사람이 나를 사랑해 줬으면 좋겠다, 저 사람이 이랬으면 좋겠다, 저 사람이 또 자기 자녀도 그렇습니다. 자녀가 뭐 공부를 좀 잘했으면 좋겠다, 자녀가 뭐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막 그 염력을 씁니다. 제가 살아보니까 이 초능력자가 없더라고요. 있을 수도 있겠지만은 나는 초능력자가 아니에요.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초능력자입니까? 다른 사람을 움직여 가지고 어떻게 할 수 있는 거, 그, 어렵습니다. 어, 다른 사람들을 움직여서 어, 하게 하려면은 또 방법이 있죠. 그것은 어, 그 사람이 하, 하고 싶어 하는 일을 하도록 하면 됩니다. 자, 그거는 어, 근데 이제 그 사람이 하고 싶은 일을 찾아서 찾아야 되죠. 그건 제가 이제 해, 해야 될 일이죠. 어, 그렇게 이제 그, 그 사람들한테 이, 이거 하는 게 어떻겠냐, 뭐 아니면 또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든지 영향력을 미쳐 가지고 그럼 그 사람이 그 선택을 하는 겁니다. 그렇지만은 그 선택은 그 사람의 몫입니다. 내가 선택할 수 없습니다. 억지로 강제할 수 없는 거죠. 자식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강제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자식한테 뭐 공부를 하도록 이야기를 할 수 있죠. 아, 공부를 하는 것이 나중에는 어, 더 좋은 어, 결과가, 인생에서 좋은 결과를 얻는, 얻을 확률이 높다. 그런데 어, 아닐 수도 있다. 그래서 참고만 해라. 뭐 이 정도가 될 수 있겠죠. 아니면 확신을 가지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근데 그건 뭐 틀릴 수도 있습니다. <laughs> 틀릴 수도 있고, 그렇지만 그것을 이제 자식이 받아들일 수도 있고 안 받아들일 수도 있는 거죠. 내 사랑하는 사람이 나를 사랑해 주는 것은 기적 같은 일이죠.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딱 나도 사랑하고 상대방도 나를 사랑하는 거 어렵습니다. 그런데 어, 내가 선택하는 것은 상대방을 사랑하는 걸 선택하는 거죠. 하는 거죠. 제가 이, 이런 일이 있습니다. 아내를 사랑하는데 아내가 보니까 긴장을 하면은 어떤 상황이 이제 긴장되는 상황이면은 숨을 멈춥니다. 숨을 멈춰가지고 이렇게 쉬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아내한테 아, 숨 멈추지 마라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아주 기분 나빠하고 싫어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제가, 제가 할 수 있는 걸 해야 되겠다. 아내한테 제가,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안 하고 아내한테 뭘 하라고 지금 이야기를 한 거거든요. 그거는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내가 긴장하지 않도록 그 아내 그 상황들에서 제가 편안하게, 어, 아내가 원하는 다른 일을 해줍니다. 해주고 뭐 아내를 주물러 준다든지 마사지를 해주는 거죠. 스포츠 마사지를 해준다든지. 그래서 아내 릴렉스 하도록, 어, 긴장을 풀도록 해주는 것은 제가 할 수 있는 일이죠. 그러나 아내에게, 어, 뭐 숨 쉬어라 이런 이야기는 아, 아, 싫어하더라고요. 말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그런 행동을 할 수 있도록 제가, 어, 옆에서 편안하게, 어, 해주는 거죠. 스스로 결정할 수 있도록. 아내는 아이에스티제이인데 본인이 정한 길로 가야만 편안합니다. 그래서, 어, 정한 길로 가도록, 어, 그렇게 마음을 먹었지만은 세부적으로 하는 부분에서는 많은 디테일이 세부적인 게 필요합니다. 어, 그래서 그 중에서 큰 부분 중에 하나는 뭘 하라고 하는 게 아니고 내가 옆에서 어, 어, 저 스트레스 좀 받을 수 있으면은 뭐 청소를 해준다든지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해주는 겁니다. 내가 그런 것들은, 어, 생활, 삶의 자세에서 그것을 바꾸고 나면은 행복해집니다. 남한테 야 이거 좀 해라 저거 좀 해라 어, 그렇게 이야기하면은 그 행복하지 않죠. 음. 그래서 특히 사랑하는 사람들 관계에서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아내가 이제 그 안전벨트를 매는 것들을, 저는 이제 바른 생활맨인데 그 도심에서도 안전벨트를 계속 매고 다 이렇게 했었는데, 어떤 자주 내리고 이럴 때는 아내는 안전벨트를 안 매고 싶어 하는 겁니다. 제가 계속 매라고 해가지고 아내가 스트레스 받았는데, 제가 운전을 더 조심하고 천천히 이십 킬로미터, 시속 십칠 킬로미터 뭐 편안할 때는 그렇게 가면서, 그리고 저도 이제 안전벨트를 안 하고 <laughs> 그렇게, 어, 그렇게 됐습니다. 저 시내에서 천천히 갈 때는 그럼 더 조심해서 운전하는 거죠. 그게 맞다 틀렸다 이런 게 아니고, 어, 내가 강제할 수 없는 겁니다. 강제하려고 생각하는 자체가 비극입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내가 찾아서 하는 겁니다. 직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직장을 어떤 직장에서 일할 거냐. 학교는 우리 그 취업 담당 저 선생님이, 제가 모셨던 상사가 어, 중앙대 취업 담당 원장님이셨죠. 제가 그, 그 이야기를 하시, 하지 않습니까? 학생들한테 대학은 성적, 성적에 맞춰서 왔지 않느냐. 근데 왜 대학보다 더 어려운 직장은 내가 가고 싶어하는 직장을 가려고 하느냐. 갈 수 있는 직장을 가라. 뭐 이렇게 해서, 어, 취업률을 높였다고 하지 않습니까? 맞는 말이죠. 어, 갈 수 있는 직장을 가야 되죠.
많은 사람들이 어, 갈 수 있는 직장 가서 또 뭐 공무원을 하고 싶으면 공무원을 공부하거나, 그건 좀 시간을 가지고 뭐 아니면 또 경력을 쌓아서 경력사원으로 들어가든지 뭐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겠죠. 사람이 불행한 것은 할 수 없는 것을 바라기 때문에 불행합니다. 할 수 있는 것을 바라고 그것을 그 중에서 내가 할 수 있, 내가 하고 싶은 거 그걸 이제 하면서 살면은 행복합니다. 그렇게 해서 어, 자, 음, 자녀도 마찬가지고, 어, 자녀는 독립적인 어, 개체입니다. 자녀는 내 자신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아내도 사랑하는 남편도 내 자신이 아닙니다. 나는 내 자신만 바꿀 수 있습니다. 남을 바꾸려고 하는 순간 비극입니다. 어, 그 상대방이 좀, 어, 그, 그렇게 했으면, 했으면 좋겠다 하면은, 자녀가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면은 자신의 삶을 변화시키는 겁니다. 어, 자녀가, 아, 좀, 어, 이 자녀가 효도를 했으면 좋겠다. 요즘 뭐 효도를 했으면 좋겠다 그렇게 바라지는 않죠. 그냥 좋은 친구가 됐으면 좋겠다 이런 부분이면은 내 아들한테 어, 그런 바람이 있으면은 제가 제 어머니한테 어, 그 좋은 아들이 되어 드리려고 노력하는 거죠. 그게 내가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 아들은 내 자신을 보-, 바라보는 겁니다. 아, 그리고 보고 배우는 겁니다. 그것밖에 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간혹 이야기는 할 수 있죠. 아, 내가, 어, 어머니하고, 어, 통화하고 하루에 한 번씩 통화하고 하루에 두 번씩 통화하고 어머니하고 대화하다 보니까 내 미래를 볼 수 있더라. 내 미래의 모습도 볼 수 있고, 그리고 어머니의 살아오신 그 지혜를 통해서 내가 많이 배울 수 있다. 참 그 순기야, 아, 순기도 그런 부분이 참고하면 좋겠다. 뭐 이 정도는 이야기는 할 수 있겠죠. 그러나 그것도 별로, 어, 잘 먹히진 않죠. 그러나 내 삶이 또 내 삶에서 아내하고 함께 행복하게 사는 거죠. 행복하게 살면은 아들이 은연중에 나도 저렇게 살고 싶다. 어, 그런 사람들이 있는 거죠. 내가 만약 크리스찬이면은 크리스찬으로서 행복하게 사는 모습을 보면은 아, 나도 크리스찬으로 살아야 되겠다라는 게 우리 아들에게 은연중에 보여지겠죠. 그런 게 우리가 할 수 있는 거죠. 남을 바꾸려고 하면은 비극입니다. 내 자신을 변화시키는 거 어, 얼마나 좋습니까? 그거에 내가 할 수 있는 일이고 또 거기서 성과도 낼 수 있죠. 그거에 집중해야 됩니다. 그렇게 하면은, 그리고 내가 할 수 있는 일도 많습니다. 그 중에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 됩니다. 내가 하고 싶은 일 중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면 됩니다. 그게 행복의 비결입니다. 그거 할 수 있느냐고요? 할 수 있죠. 왜? 내가 할 수 있는 일이니까. 어. 근데 그러면 내가 행복한가요? 그렇죠. 내가 하고 싶으니까.
하고 싶은 일을 하고 할 수 있는 일을 하면 행복합니다. 자, 여러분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런 말은 제가 어, 할 수 있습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하고 알람 설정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또 선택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러나 저는 말하기 따름입니다. 어, 그, 감사합니다.